아, 네, 안녕하세요. 훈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훈의 로블록스세상 고조 멤버 루이입니다.
네, 일단 저희가 오늘 이제 올스타, 이제 원래 이 게임을 제가 이제 영상 찍는 건 사실상 좀 처음인데, 이제 제 옆에 있는 고정 멤버가 이제 뭘 한다고 하셨죠?
그래서 오지터 3마리와 그리고 라이트닝 볼트 나눔 하려고 하는데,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댓글에 갖고 싶은 이유와 닉을 적어주세요.
네, 맞습니다. 일단은 먼저 일단 있는 거 먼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 라이트닝 볼트 한번 이제 좀 나눔을 하려고 하는데, 아주 또 설명할 게 더 있나요?
많은 조회수 많이 부탁드려요.
아, 네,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은 마무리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.